12,032세대를 자랑하며 역대급 규모로 손꼽히는 강동구의 재건축 아파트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4개의 단지로 나뉘며 무려 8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하여 29타입에서 167타입까지 여러 평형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소형부터 중소형, 중형, 대형까지 각각의 평형들이 어떤 단지에 많이 배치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형부터 볼게요. 29, 39, 49타입의 소형 평형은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총 3250세대가 존재합니다. 이 중 59%에 해당하는 1918세대가 3단지에 위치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중소형 평형인 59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소형은 총 1880세대가 있으며 그중 절반이 넘는 976세대가 4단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중형은 84타입과 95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5191세대가 있죠. 중형은 1단지부터 4단지까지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형입니다. 109타입부터 167타입까지 다양한 크기의 대형 평형이 있으며 총 1711세대 중 약 절반에 가까운 813세대가 4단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각 단지별로 어떤 평형이 많이 배치되어 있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1단지는 중형, 소형, 중소형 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형 평형 비율이 44.7%로 가장 많습니다. 2단지는 중형, 소형, 대형 순으로 전체 64.7%가 중형 평형이고요. 3단지는 소형, 중형, 대형 순이며 소형이 48.8%로 가장 많습니다. 4단지는 중형, 중소형, 대형 순으로 중형 비율이 43.7%를 차지하네요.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다양한 평형이 단지별로 얼마나 분포되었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